자, 제가 전에도 이제 사투리 모의고사를 몇 번 해봤었는데 이번에 듣기 능력 평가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방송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평생을 경기도에서 살았었는데 이제 저희 친가가 경상도여서 조금은 알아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가봅시다. 응시자 이름 설백.
대화를 듣고 경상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순자,
순자.
아이고, 디다 디다.
현숙,
내도 니가 더 못하겠다.
옥순,
그라게 잠아 미치겠다.
영자.
졸립다. 퍼뜩 들어가서 자자.
정답! 이거는 영자입니다. 왜냐면 옥순이는 잠온다 이랬고 영자는 졸린다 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한참 많이 거론을 했었던 문제인데 잠온다, 졸리다의 차이가 약간 서울과 경상도의 차이라고 전에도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서울권에서는 졸리다를 많이 해서 잠온다 너무 귀척하는 거 아니야? 라고도 이야기하고 이제 경상도 사람들은 이제 아 잠온다지 졸립다 너무 귀척하는 거 아니야? 약간 서로가 서로를 귀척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근데 영자가 뭐라고 했습니다. 졸립다 했죠. 이자는 이 요녀는 요망한 가짜 사투리를 쓰고 있는 겁니다. 약간 대학교 가면은 사투리 쓰는 경상도 친구들 따라서 약간 어줍지 않은 사투리 쓰는 서울 촌년인 친구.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4번 가겠습니다.
대화를 듣고 남자에게 어떤 증상이 있는지 고르시오.
어디가 아파서 오셨는데예?
며칠 전부터 요아리가 우리하게 아파요.
어? 다시 들어봐.
며칠 전부터 요아리가 우리하게 아파요.
우리하게 아파요. 우리하다? 난생 살면서 난 처음 듣는 얘기야. 나는 아까 뭐 열이 올라온다는 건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하다? 우리하다가 뭔데? 약간 욱신, 욱신? 우리, 욱신. 어감이 좀 비슷하잖아요? 욱신거림이지 않을까? 약간 묵직하게 아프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4번 가겠습니다. 아, 진짜 잘 모르겠다.
대화를 듣고 여자의 집에 남아있는 새끼 강아지의 수를 고르시오.
순돌이가 작년에 새끼를 낳았는데 무심하 서이 가시나 다섯을 낳고 올해 둘이를 또 낳았다 아이가. 근데 아랫게 너희를 옆집에 보내붙다.
셋, 다섯 놓고 둘 더 낳았으면은 10마리를 낳았다고? 어떻게 10마리나 낳았지? 자, 이거 메모장 켜야겠는데? 나 헷갈려.
순돌이가 작년에 새끼를 낳았는데 무심하 서이 가시나 다섯을 낳고 올해 둘이를 또 낳았다 아이가.
응.
근데 아랫게 너희를 옆집에 보내붙다.
머스마 스이, 가시나, 다섯에 추가로 두 마리를 낳았으니까 세 마리, 다섯 마리, 두 마리 해서 총 10마리가 있는데 너희를 옆집에 보낸 거면은 네 마리를 보낸 거 아니야? 그러면 여섯 마리잖아. 여섯 마리겠지? 야, 어렵다. 이게 사투리로 들으려니까. 여섯 마리 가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심부름으로 부탁한 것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큰 집 식구들 집에 온단다. 내 음식 해야 하니까 이따가 장에 가갖고 전구지랑 담아내기 사온나. 그라고 오는 길에 집앞 마트 가갖고 오그락지하고 단술도 사온나. 퍼뜩 갔다 온네.
아, 이거는 제가 중간에 하나는 받아 적지 못했지만 제가 단술 하나는 기가 막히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4번입니다. 솔직히 정구지가 부추라는 건 좀 많이 들었고 오구락지가 무말랭이라고 듣긴 해갖고 맞나? 아무튼 모르겠어. 근데 단술은 식혜입니다. 식혜. 왜냐하면 제가 이거 관련된 추억이 옛날에도 있었는데 저희 할머니가 맨날 식혜를 담가두세요. 이게 명절에 이제 우리가 가면은 항상 식혜를 담가두시고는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어른분들 이제 과일 드시면은 애들한테 이제 손주 손녀한테 단술 물래 하시거든요. <laughs> 단술이 식혜야. 근데 어렸을 때는 그 단술이 뭔지 모르니까 내가 어려갖고 몰라서 할머니한테 할머니 저는 어려서 술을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그랬거든? 그랬더니 이제 거기 이제 집안 어른분들 웃으시면서 단술은 술이 아니라 이제 식혜라고 알려주셔가지고 그때 이후로 이제 그 부끄러운 기억이 머리에 세게 박혀있기 때문에 아, 이게 단술이 술이 아니라 식혜구나를 너무 기억을 인상 깊게 하고 있어서 알고 있습니다. 정답은 4번 소주가 아니라 식혜죠.
다음을 듣고 휘 처리된 부분에 들어갈 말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먹고 밥을 먹갖고 배가 부르나.
먹고 밥을 그래 먹어갖고 배가 부르나. 그러니까 밥을 그렇게 시원찮게 먹어서 배가 부르겠니? 라는 의미겠죠? 그러면 단디는 단디 챙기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제대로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아닌 것 같고, 짜고나게는 또 뭐지? 허파 디비지게? 허파가 죽도록? <laughs> 그런 말인가? 뭐지? 좀 어려운데? 아, 허파 뒤질게. <laughs> 아, 허파 뒤질게 이거야? <laughs> 근데 허파 디비지게가 약간 숨이 차도록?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3, 4번은 아닌 것 같아. 짜고나게 먹어갖고 배가 부르나 약간 요거의 어감상 잘 어울릴 것 같은? 근데 1번은 진짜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무슨 뜻이야 이게. 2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좀 찍는 거긴 해.
대화를 듣고 딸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엄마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아이고, 방꼬라지가 이게 뭐고?
와, 멋지제?
대화 내용부터 굉장히 되게 쿨내가 나지 않나. 내가 1번이랑 3번은 뭔지 알아. 천지삐까리다 하는 게 이제 널리고 널렸다 약간 이런 느낌 의미고, 까리 하다가 아 좀 멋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멋지제? 너 까리하네 까리해 약간 이렇게 좀 비꼬는 의미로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3번 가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이 말의 뜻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매매 무라.
응? 예? 다시.
매매 무라.
매매 묵으라. 매일매일 묵으라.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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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매일 묵으라인 것 같은데? 1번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 마지막이래.
대화를 듣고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내가 만든 건 와 이리 다 똥찌그리하노? 야야, 앵가해라. 인제 막하다 응스시럽다. 니 애살이 많아갖고 더 이상 못 당하겠다.
개 어려운데? 영어 듣기 평가보다 어려운데? 내가 만든 건 와 이리 똥찌그리 하노. <laughs> 내가 만든 건 왜 이렇게 별로지? 약간 이런 뜻이겠죠?
야야, 앵가해라. 인제 막하다 응스시럽다.
야야, 앵간히 해라. 이제 막 하는 응수 실없다? 앵간히 해라. 적당히 해라. 막 이런 느낌인데
니 애살이 많아갖고 더 이상 못 당하겠다.
너희 살이 많아서? 진짜 모르겠다. 야, 사투리 왜 이렇게 어려워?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너무 어려운데? 근데 뭔가 4번이 반대인 것 같아서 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개 어려운데? 채점 제발! 50점 이상 맞나? 어! 3등급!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채점 결과를 좀 볼까요? 아, 7번. 7번이 아니네. 설마 선낙곱쟁이인가? 1번이라고? 정답이? 선낙곱쟁이가 무슨 뜻이야? 아, 적게, 양이 적다. <laughs> 쬐깐 먹어갖고 뭐, 어? 배 차겠나? 약간 이런 느낌인가 보네. 대구 사는데도 선낙곱쟁이 처음 들음. 근데 선낙따까리라고 하지 않나? 근데 선낙곱쟁이나 선낙따까리나 경기촌년 입장에선 둘 다 처음 듣는 말인데요? <laughs> 그거나 그거나 둘 다 이상한데? <laughs> 아, 그래도 3등급 12문제 중에 3문제 틀린 것만 잘 본 거 아닌가 싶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괜찮네.